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많은 학교 선생님들께서 줌을 사용하여 쌍방향 수업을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줌을 사용해서 어떤 형태로 쌍방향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지 여러 수업 모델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들로 아이디어를 얻어 수업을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위 링크에 있는 줌의 사용법 및 꿀팁 관련된 영상을 미리 확인하고 오시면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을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줌을 사용한 쌍방향 수업에 포커스를 맞췄고 온라인 클래스를 활용한 내용은 제외했습니다. 자, 그럼 가시죠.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는 수업 모델은 난이도가 낮은 순서부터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교과서 수업입니다. 교과서 PDF 파일을 화면 공유 기능을 통해서 화면 공유를 한 후에 주석 기능을 통해서 필기를 해가며 직접 실시간 수업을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이미 잘 만들어진 교과서 내용을 함께 보며 진행하기 때문에 선생님의 준비 피로도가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교과서 화면만 계속 바라보면 학생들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때때로 다른 화면을 공유해서 학생들의 집중을 환기시켜주는 것이 필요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강의 영상을 재생하는 방법입니다. EBS 강의나 선생님이 직접 촬영한 수업 영상을 화면 공유 기능을 사용해서 재생해주는 수업도 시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실제 선생님들께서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의 강의를 영상이 대신해주기 때문에 선생님의 수업 준비 피로도가 적고 학생들이 영상에 집중하는지 선생님께서 직접 모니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영상 재생만 하게 되면 쌍방향 수업이라는 취지와 거리가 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업 중간에 질의응답을 하거나 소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실 땐 반드시 줌의 컴퓨터 소리 공유를 켜야 합니다. 학생들이 영상만 보고 소리를 못 들을 수 있거든요. 줌 프로그램 특성상 화면 공유된 영상은 인터넷 환경에 따라 학생이 보는 화면에서는 영상이 끊겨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PPT 수업입니다. 선생님께서 그날 수업할 내용이 정리된 PPT 파일을 줌의 화면 공유 기능을 활용하여 수업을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수업 때 사용할 이미지와 영상 등을 PPT에 첨부해두면 줌의 화면 공유 기능을 번거롭게 이동할 일이 줄어들기 때문에 효율적인 강의가 가능합니다. 선생님이 수업을 주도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학생들의 질문을 유도할 수도 있으며 학생들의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자유롭게 끼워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가장 쌍방향 수업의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수업 준비를 위한 선생님의 노력이 다른 방법에 비해 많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방법은 직접 판서하는 방법입니다. 줌의 화이트보드 기능과 타블렛을 활용해서 직접 모니터에 판서를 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판서 수업을 선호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인데, 타블렛으로 필기하는 것은 상당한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가장 높은 방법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가독성이 떨어질 수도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며 화면이 단조로워서 학생들의 집중도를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효율이 가장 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완벽한 학습 방법은 없지만 앞서 설명드린 방법들을 잘 조합하고 활용하신다면 학생들이 집중할 수 있는 재밌는 수업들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줌을 활용한 좋은 쌍방향 수업 방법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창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